십오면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로 십일 장 일 절까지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오늘도 말씀 앞에 섰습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 교훈 얻게 하시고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드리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린이 주일이지만 요즘 애들 버릇이 없어요. 아닌가요? 버릇 없지 않나요? 그런데 어느 때든지 어린이들은 버릇이 없었어요. 왜요? 아, 다 알고 예의 범절을 다 갖춘 그 아이가 아이인가요? 몰라서 버릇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은 어른들의 거울이라고 그래요. 젊은 아이들 탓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본을 잘못 보이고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볼 줄 알아야 할 것이며 그들에게 좋은 본을 보일 수 있는 바른 믿음의 어른들 되기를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 있게 얘기를 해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여러분 중에 누가 내 믿음 본받아라 하실 수 있는 분 계세요?
계시면 좀 손들지 마시고 <laughs> 저한테 은밀히 연락을 주세요. 제가, 제가 찾아뵙고 한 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나를 본받으세요 말 못하겠어요. 그런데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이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의 삶은 항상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다른 이들의 유익을 구하는 삶이었고요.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며 사는 삶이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왜 그렇게 살았을까요? 네, 구원을 위해서예요. 삼십삼 절 말씀 끝부분에 보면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온통 주님이 원하시는 것에 몰입해 있으니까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그들을 위한 삶을 살아요. 그러면서 먼저 하시는 말씀이 뭐냐? 모든 것이 가하나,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이 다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다 되니까 마음대로 해라? 아니다 라는 거예요. 뭔가 보조장치가 필요하다. 그게 뭐냐? 모든 것이 다 할 수 있는 일이지만 무엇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그리고 덕을 세우는 일을 위해서 절제할 줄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에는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들이 시장에 유통됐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들은 그냥 사다 먹으라고, 양심에 거리낌 없이 먹어라. 그리고 또 믿지 않는 자가 초청해서 식사를 같이 하게 되거든 그냥 양심에 거리낌 없이 먹어라. 그러나 이거는 우리 저, 어? 그 바룩신에게 바쳤던 제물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그럼 먹지 말라는 거예요. 제물이라는 걸 알려주면 그의 양심을 위해서나 나를 위해서도 먹지 말라는 거죠. 예. 우리가 먹지 못할 게 세상에 어디 있어요? 뱀 먹어요? 못 먹어요? 네, 먹을 수도 있어요. 하다못해 지렁이도 먹는데. 예. 요즘은 토룡탕은 많이들 안 드시더라고요. 근데 옛날에는 몸에 좋다면 다 잡아먹었잖아. 예? 그러니까 예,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유익을 위해서, 누구의 유익? 다른 이들의 유익, 덕을 위해서 안 해야 할 것은 하지 말아야 한다. 이게 참 자유예요. 절제가 없는 자유는 방종으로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죠? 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습니다. 네, 예수를 통해 우리가 자유를 누립니다. 근데 그 자유의 전제가 뭐라고요? 진리요. 진리가 뭐죠? 진리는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누구를 통하여 왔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왔어요. 근데 그 본질이 뭘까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예수님을 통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참 진리예요. 그러니까 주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진리를 알고 그 안에서 자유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에 근거하지 않은 자유는 참 자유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해서 그 모든 것이 내게 유익한 것도 아니고 타인에게 유익한 것도 아니다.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것들을 먼저 고려해라. 그걸 온전히 고려할 수 있는 기준과 틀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그 말씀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말씀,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왜요? 사람은요, 자기중심적이에요. 배타적이기도 하고요. 또 본성적으로 이기적입니다. 그리고 항상 자기 방어적이에요. 내가 실수하고 미안합니다 쉽게 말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거의 그런 사람 못 봤어요. 자기가 잘못해놓고도 아, 이건 그 내가 한 거 아니라고, 또 이건 내가 하려고 한 게 아니라고, 뭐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 방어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런 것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바울은 자기를 어떻게 보면 비하하는 정도까지, 난 죄인의 괴수다. 그죠? 네? 다리차 나지 못한 자와 같은 존재다. 이런 식으로 자기를 비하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전혀 자존심 상해하지 않았어요. 왜 그럴 수 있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이 존귀 여김을 받게 하기 위해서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마음을 가졌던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인간의 본성과는 전혀 다른 기본적인 본성을 극복하고 이타적인 삶을 살아갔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예수 중심의 삶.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삶. 나의 유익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고 덕을 세우기 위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도 이와 같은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뭐죠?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잊지 말고 사시길 바래요. 내 유익, 내 영광, 그걸 구하니까 딜레마에 빠지는 거예요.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한 목적되지 못하니까 비난받고 실수하고 자괴감에 빠지고 낙심하고 시리에 빠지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삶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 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래요. 삼십일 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먹는 데에서부터도 하나님의 영광을 고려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이걸 염두에 두고 항상 질문하며 사세요. 무엇을 선택할 기로에 섰을 때 이거 하면 이익이 있을까? 무슨 손해가 있을까? 이거 따지지 말고 이거 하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까? 그렇다면 아멘 하고 따르면 이익 봅니다. 또 어려운 일이라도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 될까? 아니다 그러면 버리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 보시고 필요한 것 더 채워주셔서 오히려 복되게 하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믿는 자는 먹는 것도 하나님 영광 위해서, 일할 때도 하나님 영광 위해서, 놀 때도 하나님 영광 위해서, 쉬는 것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쉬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쉬잖아요. 예? 오늘이 무슨 날? 쉬는 날. 예? 안 믿는 사람들은 쉬는 날, 예? 또 노는 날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는 주 안에서 예배하며 주님을 위하여 쉬는 거예요. 주의 영광을 위해 쉬는 거예요. 예, 세상에 바빴던 그런 모든 생각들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고 새롭게 하고 깨끗이 씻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세상에 또 나아가 살 수 있는 거예요. 예, 목욕하러 오셨잖아요. 아니요. 세상의 때를 벗겨버리고 주의 은혜로 덧입히면 향기로워지잖아요. 목욕탕 갔다 온 사람 보면 향기 나대? 꼬랑내 나는 사람 하나도 없어. 들어가기 전엔 꼬랑내가 나요. 근데 깨끗이 씻고 또 바디워시 뭐 또 향수 뿌리고 스킨 탁 바르고 나오면 향기로운 냄새 나잖아요. 그 향기로 세상을 물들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면 돼요. 그런데 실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요? 삼십이 절 말씀 보세요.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걸림돌이 된다는 거예요. 거치는 삶을 살지 마세요. 선한 목적으로 시작하면 격려하세요. 뭘 그런 걸 한다고 그래. 야, 하지 마. 힘만 빠져. 해봐야 소용없어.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되든 안 되든 우리는 하는 거예요. 주께서 기뻐하실 일이라고 기도응답 받았으면 하는 거고요. 할 수 없으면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돼요. 그걸 된다 안 된다 내가 판단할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면 되는 거고 못하게 하시면은 못하는 거죠. 우리가 된다 안 된다를 판단하고 해라 마라를 결정할 건 아니잖아요. 함께하는 걸림돌이 아닌 디딤돌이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삶은 디딤돌이 되는 삶이요. 또 삼십삼 절 말씀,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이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삶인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일 장 일 절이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어린이 주일인데 어린이들에게 무슨 본을 보이시겠습니까? 믿음의 본 보여야죠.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렇게 주님을 찬양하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내 자유를 방종하지 않고 유익을 생각하고 덕을 세우기 위해서 절제하고 살아가는 이 모습을 본으로 보이면 그 본이 아이들에게 그대로 심겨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시작해야 할 줄 믿습니다. 대은교회 아름다운 전통이 있나요? 그걸 세우는 우리가 돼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우는 게 아니라 은혜로 세워야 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세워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닮아감으로 다음 세대들에게 아름다운 믿음의 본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신학생 때 봉사하던 교회에 새벽 기도회 때마다 제가 존경하는 장로님이요, 늘 새벽 기도 끝나면 그 자리에 이렇게 엎드려요. 엎드려서 웅크려서 계속 기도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동이 됐는지 솔직히 빨리 가시길 바랬죠. 왜요? 그래야 문 잠그고 나도 가서 쉬니까. <laughs> 근데 그런 믿음의 본이 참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장로님들 새벽기도에 나오셔서 끝까지 기도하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런 선한 본이 우리 안에 또 새로운 본으로 보여질 수 있잖아요. 그죠? 매사에 주님이 하시면 된다 하고 도전하는 그 도전적인 신앙도 본으로 보여줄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교회에 자라난 세대들이 아, 저렇게 신앙생활하는 거구나 도전할 수 있어요. 근데 야, 해도 안 돼. 야, 그런 건 하지 마. 그럼 해도 안 돼. 그런 건 하지 마. 이거 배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선한 본을 보일 수 있는 믿음의 온전함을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갖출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목적을 분명히 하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내게 자유 주셨지만 이 자유를 선용하시길 바래요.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덕을 세우는 일을 위해서 사용하시길 바래요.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유익과 덕을 위해 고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가 질문하며 사시길 바래요. 그러면 실수하지 않을 겁니다. 거침돌이 아닌 디딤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삶을 본받으라고 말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님 닮게 힘쓰며 살고 우리의 후배들에게 아름다운 신앙의 본을 보일 수 있는 믿음 갖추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